Go go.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.
까? 이게 바로 진보다. 학교에선 배울 게 없어. 부품 현지 조달인가? 아, 아, 시시해서 하품이 나올 지경이야. 나 이제 씻겠다. 음, 내가 쓸 게 있을까? 오, 이제 출발선에 선 느낌이군. 부품 현지 조달인가? 아, 음, 난 조금 낫겠지. 왜 사람은 잠을 자야 하지? 비효율적이란 말이야. 바람이 끈적하네. 왠지 눈도 침침하고. 아, 시시해서 하품이 나올 지경이야. 음, 아직 부족해. 개량할 게 더 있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음, 내가 쓸 게 있을까? 음, 잡동사니보단 조금 낫겠지. 오, 이제 출발선에 선 느낌이군. 바닷가에선 녹이 두 배로 세지. 최악의 장소야. 부품 현지 조달인가? 아. 오, 이제 출발선에 선 느낌이군. 여기 동물들 재미있는 장치가 달려있네. 식다. 문명이란 자연에 대한 극복의 역사이지. 여기 동물들 재미있는 장치가 달려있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이 순간을 남기자.
이십 대 재미가 틀린 거야.
포즈 잡아봐.
이게 바로 진보다.
이게 다 우리 차례. 여기 동물들 재미있는 장치가 달려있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자, 뭐들 하고 있냐? 왜 사람은 잠을 자야 하지? 비효율적이란 말이야. 당연히 세 번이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나 이제 시작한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된다니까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넌 어쩌다 죽었냐? 머저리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왜 사람은 잠을 자야 하지? 비효율적이란 말이야. 망했다.
맞다, 옷감.
부품 현지 조달인가? 어... 학교는 오래 다닐 필요 없어. 진도만 느려질 뿐이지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개량할 게 더 있어. 부탁만 아니면 좋겠네.
<laughs> 편하네.
조금이지만 뭐 만족스럽네. 지켜봐주마. 네 차례다. 머저리. 사람도 동물도 결국 유기체일 뿐이야. 가장 한심한 건 아무것도 안 하는 거야. 그나마 나은 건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음, 아직 부족해. 개량할 게 더 있어.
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.
넌 어쩌다 죽었냐? 머저리. 탄수화물은 두뇌 회전에 필요해.
인정해야겠네. 이건 조금 놀랐어.
팔찌가 여기 하나 더 있네?
세상엔 멍청이들이 너무 많아. 이 길도 그렇고. 음, 잡동사니보단 조금 낫겠지. 적응하지 못하면 도태되는 거지. 과학의 힘이다!
하겠습니다.
현대 양궁은 재료공학의 결과물이자 승리야. 이건 화강암인가? 세상엔 멍청이들이 너무 많아. 이 길도 그렇고. 현대의학은 위대해. 당연히 최고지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음, 새 루트인데 괜찮네.
음, 아직 부족해. 개량할 게 더 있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조금이지만 뭐 만족스럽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이야, 루크가 하는 거는 정말 안 무섭다.
물냄새. 싫구만.
뭐 하나 시켰네, 우리 현우. 치명수였네.
언젠가 다친 곳에 기계를 이식하는 게 표준이 될 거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뭘 만들고 있었을까? 보고 싶은데? 조금이지만 뭐 만족스럽네.
이 들이대면 죽어야지.
넌 어쩌다 죽었냐? 싫어요. 피할 틈은 주지 않. 한번 분해해보고 싶은데? Compound bow가 recurve bow보다 강력하다고 하지만 관리가 까다롭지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하늘에서 지켜봐지 마.
응. <clears throat>
네 차례다. 머저리. 악의 힘이다. 나 이제 찍는다. 내 발명품이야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.
여기 쇼트란데? 옮길까? 넌 어쩌다 죽었냐? 머저리. 한번 분해해보고 싶은데? 아, 나도 한때 외과의였지. 공장이야말로 기계공학이 구현되는 곳이지. 최고야! 장난.
연못으로 가야겠는데?
넌 어쩌다 죽었냐? 머저리. 지켜봐지 마. 네 차례다. 머저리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나도 한때 외과의였지. 우후! 이 정도는 돼야 내가 만들었다고 할 수 있지.
자, 나갈 시간이야.
청소할 시간이에요. 뭐든지
네 차례. 머저리. 언젠가 다친 곳에 기계를 이식하는 게 표준이 될 거야.
아씨, 이거. 실수했다. 아씨, 개꼬였네, 씨. 아이씨, 손 꼬인 거 보소. 아, 짜증나.
적응하지 못하면 도태되는 거지.
손 제대로 꼬이네. 아씨.
언젠가 다친 곳에 기계를 이식하는 게 표준이 될 거야. 네 차례다. 머저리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야, 도망치겠냐?
아씨, 하필 먹어도 아드가 먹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적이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.
더블 L입니다. 청소는 제 전문이니까요.
야,
앙그로 빠져. 너무 많네.
언젠가 다친 곳에 기계를 이식하는 게 표준이 될 거야. 신고다. 자, 나갈 시간이다. 내 발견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.
네 차례다. 머저리. 사람도 동물도 결국 유기체일 뿐이야. 인정해야겠네. 이건 좀 놀랐어. 뜨거워질 거야. 자, 조금만 기다려.
아, 하필 아드야, 씨발.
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.
그것도 위클 처먹은 아드.
알아?
배는 역사 깊은 공학의 결정체지. 찬양하라고. 자, 뭐들 하고 있냐?
아, 위크, 아, 야, 야도도 템 존나 좋네, 저거, 씨파.
네 차례다.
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.
밖에 있는 모양인데.
이거 지시하는 사람 나만 똑똑하게 좋겠는데 속이 잘 탈 것 같아. 여기 쇼트란데? 옮길까? 네 차례다. 꺼져.
더블 L입니다.
약간 장난.
어쩔 수 없죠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하이.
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굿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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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굿.
내 발명품이 어떤지.